첫 번째 소개드릴 게임은 19년 출시한 닌텐도에서 개발 및 배급을 모두 담당한 2D platformer 게임 New Super Mario Bros. U Deluxe입니다. New Super Mario Bros. U Deluxe는 위유로 발매되었던 New Super Mario Bros. U와 뉴 슈퍼 루이지 U의 합본 이식 작품입니다. 두 작품 모두 한국에선 정식 발매되지 않았죠. 두 작품의 스토리 모드와 과제 모드, boost 모드, 코인 배틀이 있는 With Me 모드를 즐길 수 있는 최대 4명이서 플레이 가능한 2D 액션 platformer 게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로 이식되면서 달라진 점을 살펴보면 먼저 초보자용 캐릭터인 키노피코와 토텐이 추가되어 총 5명의 캐릭터가 되었으며 키노피코 전용 아이템인 슈퍼 크라운이 추가되었습니다. 해상도를 보면 휴대 모드에서는 기존작의 720p 60프레임과 같지만 독 모드는 1080p 60프레임으로 향상되었습니다.
마리오가 향하는 곳은 아득히 먼 쿠파에게 점령된 피치섬.
추가로 첫 번째 플레이어는 마리오로 고정되었던 기존작과 달리 순서와 상관없이 마음대로 원하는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시나 점프, 밟고 날려버리고
멋진 새로운 캐릭터를 포함하여 클래식한 마리오의 재미를 느낄 수 있고 최고로 잘 설계된 플랫폼에서 많은 콘텐츠와 모드를 즐길 수 있으며 친구들 또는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완벽한 co-op 게임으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아이템을 획득해서 파워업! 평원에 사막, 바다나 설산 등 여러 가지 스테이지에는 다양한 장치와 적들이 잔뜩!
하지만 이전 작과 비교 시 새로운 컨텐츠가 거의 없는 점과 정말 불편한 세이브 시스템은 아쉽다는 평입니다.
다양한 액션으로 골을 노려보자!
그럼 할인율과 최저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슈퍼 도토리를 획득하면 날다람쥐 마리오로 파워업!
미국 e샵에서는 30% 할인한 41.99달러로 한화 48,540원이 최저가이며 영국 e샵에서는 30% 할인한 34.99파운드로 한화 53,286원이 최저가로 이번 한국 e샵과 할인율은 같지만 가격은 한국 e샵이 제일 저렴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늘을 날아다니거나 잠시 동안 벽에 붙어있거나 날아다니다가 다시 점프하는 것도 가능! 요시는 모험을 도와주는 든든한 친구! 마리오에게는 없는 특별한 능력으로 모험을 도와준다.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는 82개의 해외 리뷰에서 81% 추천을 받은 작품입니다.
또한 특징이 서로 다른 꼬마 요시들을 모험에 데려갈 수도 있다.
닌텐도 e샵 정가 64,800원이며 이번이 첫 할인으로 1월 10일까지 30% 할인된 최초 할인가 45,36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루이지는 마리오보다 높게 점프하지만 갑자기 멈추는 건 불가능! 그런 루이지가 모험하는 코스는 장치도
두 번째 소개드릴 게임은 17년 출시한 닌텐도에서 개발 및 배급을 모두 담당한 3D 액션 게임 슈퍼 마리오 오디세이입니다. 슈퍼 마리오 오디세이는 닌텐도 스위치를 대표하는 게임 중 하나로 넓은 맵에서 자유롭게 목표를 탐색하고 모험을 즐기는 샌드박스 탐색 방식의 3D 액션 게임입니다. 마리오를 플레이하여 각각 특색이 있는 14개 왕국으로 구성된 다양한 스테이지를 탐험하는 게임으로 모자 던지기와 특정 적이나 사물에 모자를 던져 맞히면 그 대상으로 직접 조작할 수 있는 캡처 등 모자를 이용한 새로운 액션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2 co-op 플레이가 가능한데 마리오와 마리오의 모자인 캐피를 각각 두 명이 따로 조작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대부분의 슈퍼마리오 시리즈와 비슷한 스토리 방식인 악당 쿠퍼가 피치 공주를 납치하여 강제로 결혼을 하려는 상황에서 마리오가 공주를 구하기 위한 모험을 다룹니다. 할 컨텐츠가 정말 풍부하며 모든 왕국들이 아름답고 잘 설계되어 있고 또한 신선한 모자를 이용한 액션과 훌륭한 보스 전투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일부 왕국과 보스들이 너무 쉬운 점은 아쉽다는 평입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e샵과 가격 비교를 해보면 미국 e샵에서는 33% 할인한 40.99달러로 한화 47,384원이 최저가이며 영국 e샵에서는 33.4% 할인한 33.29파운드로 한화 50,697원이 최저가로 이번 한국 e샵보다 할인율은 더 높지만 마찬가지로 가격은 한국 e샵이 제일 저렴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치 공주와의 결혼을 꾀하는 쿠파의 야망을 꺾기 위해 마리오는 모자왕국에서 만난 캐피와 함께 쿠파를 쫓아 여행을 떠납니다.
슈퍼 마리오 오디세이는 145개의 해외 리뷰에서 98% 추천을 받은 작품입니다.
마리오는 캐피의 힘을 빌려 모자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게 되고 또한 새로운 능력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닌텐도 e샵 정가 64,800원이며 이번이 첫 할인으로 1월 10일까지 30% 할인된 최초 할인가 45,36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그것이 바로 캡처입니다. 예를 들어 킬러에게 모자를 던지면 킬러의 빙의를
세 번째 소개드릴 게임은 18년 출시한 카멜롯 소프트웨어 플래닝에서 개발하고 닌텐도에서 배급을 담당한 스포츠 게임 마리오 테니스 에이스입니다. 마리오 테니스 에이스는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된 마리오 테니스 시리즈 게임으로 최대 4인 멀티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올어라운드, 테크닉, 스피드, tricky, 디펜스, 파워형의 다양한 30명 이상의 캐릭터가 등장하며 이전 작보다 그래픽이 더욱 화려해지고 경기장의 디테일이 좋아졌으며 캐릭터들의 모션도 매우 풍부해졌습니다.
또한 14년 만에 스토리 모드가 추가되었는데 스토리 모드는 시나리오를 따라 여러 장소에서 테니스로 각종 미션 및 보스 배틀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온라인과 co-op 토너먼트가 새로 추가되었으며 로컬 또는 인터넷에서 다른 사람들과 테니스를 즐길 수 있는 프리매치 모드와 유령의 저택에서 북구북구를 상대로 테니스 배틀을 벌이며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협동 플레이 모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기본 테니스 액션과 특수 기술 등이 화려하고 밸런스가 잘 맞으며 새로운 액션이 많이 추가되어 쉽게 배우지만 마스터는 어려운 완성도 높은 게임성과 온라인 멀티플레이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멀티플레이 시 rating 시스템은 있지만 초보와 고수 구분 없이 매칭이 되는 점과 스토리 모드가 너무 반복적이고 난이도가 고르지 못해 아쉽다는 평입니다. 가격 비교를 해보면 미국 e샵에서는 33% 할인한 40.99달러로 한화 47,384원이 최저가이며 영국 e샵에서는 33.4% 할인한 33.29파운드로 한화 50,697원이 최저가로 한국 e샵보다 할인율이 더 높지만 가격은 한국 e샵이 제일 저렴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ario Tennis Aces는 105개의 해외 리뷰에서 메타크리틱 75점을 받은 작품입니다. 닌텐도 e샵 정가 64,800원이며 이번이 첫 할인으로 1월 10일까지 30% 할인된 최초 할인가 45,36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성공하면 에너지 게이지는 크게 상승한다.
늘어나는 팔로 승부를 겨루는 새로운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게임은 18년 출시한 닌텐도에서 개발 및 배급을 모두 담당한 대전 격투 게임 암즈입니다. 암즈는 닌텐도 스위치의 모션 컨트롤을 이용한 3인칭 대전 격투 게임으로 싱글 플레이, 로컬 및 인터넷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가까운 미래가 배경으로 몸 일부가 스프링처럼 변형되는 특이한 현상이 발생하고 이렇게 변형된 사람을 암즈 능력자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암즈 능력자들을 중심으로 암즈라는 격투 스포츠가 생겼으며 대회도 개최되고 있습니다. 하나씩 적을 쓰러뜨리면서 최종 보스까지 총 10명의 상대와 대전하는 그랑프리 스토리 모드가 있습니다. 또한 3, 4명이서 함께 싸우는 배틀로얄 모드와 2대2 팀 배틀 모드, 혼자서 적 10명씩 총 100명과 싸우는 1대100 모드가 있으며 1대1 또는 2대2로 배구와 농구를 즐길 수 있는 모드 등 다양한 모드가 있습니다. 재미있고 매력적인 훌륭한 캐릭터와 스테이지, 그리고 놀라울 정도의 깊이와 다양성이 있지만 배우기 쉬운 게임성을 갖고 있고 정말 재미있는 멀티플레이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수준 높은 플레이를 하기에는 부족한 모션 컨트롤과 튜토리얼과 싱글 플레이어가 부족해 아쉽다는 평입니다.
가격 비교를 해보면 미국 e샵에서는 30% 할인한 41.99달러로 한화 48,540원이 최저가이며 영국 e샵에서는 33.4% 할인한 33.29파운드로 한화 50,697원이 최저가로 한국 e샵보다 할인율은 더 높지만 가격은 한국 e샵이 제일 저렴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춤추듯이 공중에서 몇 번이나 화려하게 신출귀몰 멋진 닌자 닌자라. 공중에서 모습을 감추는 인술로 적을 농락. 부활 파워 미라 마스터 머미. 어지간한 펀치에는 꼼짝도 하지 않는 거구. 배틀 라면 소녀 미안미애.
암즈는 117개의 해외 리뷰에서 71% 추천을 받은 작품입니다.
힘을 모으면 발동하는 용의 팔로 적을 압도.
닌텐도 e샵 정가 64,800원이며 이번이 첫 할인으로 1월 10일까지 30% 할인된 최초 할인가 45,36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천재 로켓걸 메카니카. 제공 시간이 긴 hover 기능으로 스테이지를 누빈다. 오라 넘치는 아름다운 은발 트윈텔. 고상한 오라로 적의 펀치 속도를 느리게.